오늘은 적게 먹는데도 살이 잘 안 빠진다는 고민을 가졌던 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예전에 저는 나는 밥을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지는 거야? 아, 오히려 어, 붓거나 그 체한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음식을 잘 안 먹는데도 몸무게가 쉽게 줄지 않고 생리 전후로 더 부어서 몸무게가 올라가는 게 정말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근데 아마 많은 여성분들은 아실 건데 그 월경 전후로 엄청 예민해지잖아요. 그때 예민해질 때 좀 달달한 거를 먹으면 뭔가 좀 심리적인 안정이 생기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다이어트를 하니까 그거, <laughs> 그거를 이를 악물고 참았어요. 왜 참았냐면 안 그래도 붓기 때문에 체중이 막 일, 이 킬로그램까지 저는 오르거든요. 근데 체중이 막 오르는데 거기다가 막 그 단 것까지 먹어서 체중을 더 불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근데 그게 참는 게 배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픈데 근데 배가 너무 고파. 이 두 가지의 정말 아픔을 참아내는 게 진짜 인내심의 극한, <laughs> 인내심이 극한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꾹 참아가면서 적게 먹어도 뭐 사실 그렇게 드라마틱한 결과는 없어요. 그냥 좀 체중이 뭐 감량은 되는데 되게 미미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시 생각을 해봤죠. 적게 먹어도 원하는 만큼 빠지지 않으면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만족스럽게 먹고 대신에 좀 건강하게 먹으면 마음이랑 정신 건강에 좋지 않을까? 지금 이게 맞나? 이렇게 적게 먹어서 혹시 살이 안 빠지는 건가? 제가 그런 생각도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다이어트 방법을 바꿨어요. 다이어트 방법을 바꾸고 나서 체중이 줄어들고 제가 확실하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적게 먹어서 힘들고 살도 안 빠지면 먹는 방법을 바꿔야죠. 그러니까 그 방법이 틀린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 몸은 종일 그 활동을 하거든요. 일정한 에너지가 그래서 필요한데 진짜 너무 적게 먹잖아요. 그러면 몸이 똑똑한 게 칼로리 소모를 줄여버려요. 그러면 몸은 어, 에너지가 부족하니까 지방을 태워야지 이게 아니고 와, 씨, 안 되겠다. 당분간 에너지를 아껴서 써야겠다. 막 이러면서 지방을 엄청 보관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몸의 패턴이 바뀌어요. 결국에는 굶으면서 살을 빠지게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피로하고 붓고 속이 뭐 더부룩하기까지 한데 그런 느낌이 생기는데 살은 안 빠져. 그러니까 이게 완전 악순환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다이어트 시작한다고 갑자기 하루에 고구마랑 닭가슴살이랑 방울토마토밖에 안 먹어. 저도 그랬고 처음에는 체중계 숫자가 줄어들어요. 바지도 좀 헐렁해진 것 같고 약간 거울 속에 내 모습도 약간 달라지는 것 같고 막 군살이 빠진 것 같고 그게 조금 지나잖아요. 그러면 진짜 신기한 게 다시 쪄요, 살이. 근데 거기서 약간 멘탈이 또 흔들리는 거예요. 뭐지? 나 지금 계속 적게 먹고 있는데 아니 왜 계속 안 빠지고 다시 살이 점점 조금씩 찌는 거지? 그러면서 엄청 되게 혼란스럽고 <laughs> 불어난 몸무게 숫자를 보면 진짜 못하래요. 그러면서 나는 내가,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내가 어제 너무 많이 먹었나? 와, 나 왜 이렇게 의지가 없지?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를 원망하는 거예요. 근데 아시죠? 우리 진짜 의지가 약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지가 약했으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죠. 근데 막 우리 아침에 꾸역꾸역 일어나서 회사 출근해서 우리 엄청 열심히 일하잖아요. 정말 그 불굴의 의지. 우리가 진짜 의지가 약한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실패한 게 아니고 사실은 몸이 원래 그렇게 반응을 하도록 만들어졌는데 우리가 그거를 몰랐던 거죠. 그래서 오늘은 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요. 왜 적게 먹었는데도 살이 안 빠지는지, 그리고 요요 없이 오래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오늘 꼭 필요한 팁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몸은 체중을 일정 범위에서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거를 세트 포인트라고 하거든요. 몸이 어느 체중을 정상적으로 느끼면 그 체중을 지키려고 되게 다양한 방법을 써요. 그래서 갑자기 굶으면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이 급격하게 올라와서 배가 너무 고파지고 몸이 에너지를 아끼려고 기초대사량을 줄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음식을 먹어도 지방으로 더 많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적게 먹기만 하면 장기적으로는 몸에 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살이 더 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고비도 마찬가지예요. 위고비는 지엘피 원 호르몬을 모방한 약물인데 원래 지엘피 원 호르몬은 우리 몸에 주로 소장이랑 대장 끝에 있는 부분인 장내 엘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거든요. 근데 이 호르몬의 역할은 뇌 식욕 중추를 자극하고 그래서 식욕도 줄이고 포만감도 더 오래 느끼게 해줘요. 이런 위고비를 실제로 복용한 사람들을 추적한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천사 년 네이처 메디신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위고비를 사 년간 복용한 분들이 평균 십 퍼센트 넘게 살이 빠진 상태가 유지됐다고 해요. 하지만 약을 끊으면 일 년 안에 체중의 상당 부분이 늘어나는 요요 현상이 나타났고요. 뿐만 아니고 급격한 다이어트로 몸의 기초대사량이 이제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칼로리 소모가 적어진 상태의 몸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이어트 전이랑 동일하게 먹었는데도 에너지 소모가 적게 되니까 남은 잉여 칼로리가 모두 살로 변하게 되는 상태가 된 거예요. 요요가 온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요가 본인의 의지 문제가 아니라 몸이 생존하기 위해서 스스로 방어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 몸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요요 없이 건강하게 잘 먹으면서 체중을 감량시킬 수 있을까요? 정답은 몸이 settling point를 바꿀 수 있게 우리가 생활 습관을 점진적으로 바꾸고 체중이 감량되면 새로운 안정 상태로 몸이 인식할 수 있게 해주면 돼요. 여기서 settling point는 변화하는 환경에 내 몸 상태를 맞춰서 조절되는 탄력적인 체중 기준값을 말하는 거고요. 세트 포인트는 몸이랑 뇌가 유지해야 되는 고정 체중 기준값을 말해요. Settling point가 생활 습관이랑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체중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늦게 자고 스트레스를 쌓이게 하면 몸은 지금 무거운 체중이 안정적이라고 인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반대로 건강하고 꾸준히 단백질을 챙겨 먹고 운동하고 숙면을 취하면 몸이 가벼운 체중을 새로 편안한 상태라고 생각을 해서 그 값을 체중의 값이라고 받아들여줘요. 그래서 우리는 몸이랑 싸우기보다는 환경을 바꿔서 몸이 새로운 체중을 자연스럽게 느끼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몸한테 지금이 정말 나의 최상의 컨디션이야 라고 몸한테 안심을 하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이 진짜 요요 없이 건강하게 살을 빼는 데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건강하게 잘 먹는 방법에도 핵심 전략이 있어요. 우선 첫 번째는 저탄고지인데 저탄고지 식단은 혈당과 인슐린을 안정시키고 지방 연소를 촉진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에 고려대에서 이제 연구를 했는데 육 주간 저탄고지로 인슐린, 내장지방, 허리둘레 개선이랑 포만감 호르몬이 정상화되는 걸 확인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간헐적 단식인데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보통 십육 대 팔을 많이 하세요. 근데 십육 대 팔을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저녁 일곱 시에 식사를 끝내고 계속 공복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날 점심까지 열여섯 시간을 공복을 유지를 하는 건데 저는 꾸준히 유지하면서 단식 시간을 저는 점점 늘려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루 중에 저녁만 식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저는 이십 대 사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공복감을 없애기인데요. 제가 공복 시간에 그나마 버틸 수 있게 해준 게 방탄커피거든요. 근데 물론 공복에 물이나 아메리카노만 먹으면 훨씬 이제 효과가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좀 참기가 힘든 건 사실이잖아요. 기존에 하루에 세 끼를 먹고 간식으로 과일까지 먹는데 갑자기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이거는 솔직히 의지로 참기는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공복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오히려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찾았고요. 그게 저는 방탄커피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 방탄커피 수제로 만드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그냥 아메리카노에 엠씨티 오일이랑 기버터를 넣어서 믹서기에 갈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갈아서 드시면 지방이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돼서 배고픔도 줄고 집중력이랑 안정감은 올라가니까 삼 년간 조금씩 체지방을 빼서 결국에는 칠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고, 저는 공복감을 잡아주는 방탄커피 때문에 큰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변화시켜야 되는 세 가지 핵심 전략이 있는데 요 전략 중에 하나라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우선 식습관을 바꾸는 건데 단순히 적게 먹는 게 아니고 잘 먹는 게 중요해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단백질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요. 그 중에서도 근육을 유지시키고 키우기 위해서는 적정량의 단백질을 매일 꼭 드셔야 돼요. 그리고 근육을 만드는 데에도 탄수화물이 필요하고 에너지를 좀 빠르게 내기 위해서는 지방도 꼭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건강하지 않은 탄단지를 먹거나 탄수화물이랑 지방 둘 중에 하나는 줄여서 먹어야 되는데 둘 다 많이 먹는다. 그럼 몸에 에너지가 과잉되고 살찌게 만들어요. 이런 습관들을 좀 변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단백질 음식은 두부를 좀 많이 드시고 그냥 소스도 뿌려서 드셔도 돼요. 그냥 만족감을 느끼면서 건강한 식사 습관을 변화하고 유지를 한번 해보세요. 하루에 단백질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를 먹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다 그러면 단백질은 최소 육십 그램을 드셔야 돼요. 그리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을 하나만 줄여도 큰 변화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라면을 안 먹은 지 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삼 년? 사 년? 뭐 먹더라도 한 입 정도 먹고 끝내요. 그런 횟수가 일 년에 한 한두 번 정도 될까 말까? 그냥 라면은 안 먹어요. 피자는 라면보다 빈도수가 있는데 피자를 먹게 되더라도 저는 그냥 한 조각만 먹어요. 나머지는 같이 먹는 사람들한테 드시라고 <laughs> 그냥 그렇게 해요. 그게 처음부터 저도 된 게 아니고 계속 습관을 들였죠. 세 조각 먹었다가 그 다음에 두 조각 먹었다가 그 다음에 한 조각을 먹었다가 그렇게 습관을 조금씩 바꿔나간 거예요. 다음은 운동에 대한 거예요. 근력이랑 유산소 둘 다 같이 해야 요요 없는 몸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아니면 잠깐 뭐 십 분 정도 짬이 날 때 그냥 웨이트 동작 한 개만 홈트로 할 수 있거든요. 그냥 그렇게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수면인데요. 저는 이 중에서 수면이랑 스트레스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과도한 식욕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요가, 명상, 스트레스도 잘 관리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돼요. 이 변화되는 부분에서 분명히 이제 즐거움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제 주변에 오십 대 분들이 갱년기 호르몬 변화로 뱃살이 되게 쉽게 늘어나고 근육량이 많이 줄어드시더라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근육이 빠지면 근력 운동으로 그거를 꼭 보충을 해줘야 돼요. 공복감을 없앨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꾸준히 관리해주는 게 갱년기 체중 관리에 되게 필수예요. 제가 실제로 저탄고지를 삼 년 동안 했고 그렇게 해서 근육만 삼 킬로그램를 늘렸거든요. 체지방은 칠 킬로그램를 줄이고. 그러니까 정말 제 경험을 증거로 보여드리니까 충분히 근육도 성장할 수 있어요. 작은 습관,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말씀을 드려볼게요.